추미애, 윤석열의 조속한 사퇴와 구속 수사를 촉구한다. 윤석열은 홍준표 후보와의 토론에서 자신의 심각한 도덕성 문제에 대해 매우 뻔뻔하고 후안무치했다. 토론 기술을 잘 익히고 준비했다. 윤석열을 정치로 불러내 그들의 얼굴마담으로 내세운 기득권 세력들은 지금까지 일일 1망언과 토론에서 실점한 것을 꽤 만회했다고 만족해할 것이다. 그는 국가 권력을 접수하겠다는 사악한 세력의 대리인답게 딱 세 문장을 반복적으로 강조했다. 첫째, 역대 검찰총장 중 나처럼 권력에 의해 탈탈 털린 사람이 또 있느냐? 둘째, 1년 6개월 동안 수사를 해도 나온 게 없지 않느냐? 그런데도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나에 대한 인신공격이다. 셋째, 당신들이 무능하지 않았다면 내가 왜 불려 나왔겠느냐? 하나씩 따져보자. 첫째 주장에 대해서는 권력은 윤석열을 털끝 하나 건드릴 엄두조차 내본 적이 없음을 윤석열이 인정한 바 있다. 윤석열 스스로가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라고 메신저를 보냈다고 자랑하지 않았었나. 둘째 주장에 대해서 법원은 윤석열의 감찰 방해와 수사 방해를 인정했으니 수사를 해도 나온 게 없다는 주장은 성립할 수 없다. 수사 방해로 수사를 못했고 총장 자리에서 물러난 이후에 간신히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심지어 수사를 맡은 김욱준 차장검사가 총장 관련 사건의 수사를 못하겠다며 항명 사표 소동을 벌이기까지 했던 일도 있었다. 법원은 윤석열이 정상적인 감찰도 수사도 집요하게 방해 행위를 한 것을 인정하고 면직 이상에 해당할 만큼 적법성과 공정성을 침해한 중대 비위라고 했다. 셋째 주장은 정치 무능 프레임을 가지고서 대중의 불만을 선동하고자 하는 매우 파쇼적이며 쿠데타적인 위험한 음모를 담고 있다. 과거 정치 군인이 기성 정치의 무능으로 사회 혼란이 야기되고 살기가 힘들어졌다고 하면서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명분으로 삼았던 것과 유사한 것이다. 정치 검찰의 권력 찬탈로 민주주의의 퇴행과 역사의 퇴보를 가져올 위험성에 주목해야 한다. 역사는 처음부터 의도가 있지 않다. 우리도 모르게 상식을 파괴하고 인간 사유 능력을 짓밟으며 선동 정치로 몰아갈 때 어느새 언론은 제 기능을 상실하고 파시즘의 선전 도구가 돼 있고 민주주의는 파괴되었던 독재의 아픈 역사를 기억해야 한다. 역사는 물론 그대로 반복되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 유사성은 반복될 수 있다. 지금 그 닮은 꼴을 주목해야 한다. 윤석열은 법원이 인정한 중대 비위행위 이외에도 드러난 청부 고발 사건과 검찰 조직으로 하여금 장모 변론서를 작성하고 수사에 개입한 정황 등 일일이 열거할 수도 없는 수많은 혐의가 있다. 민주주의적 헌법 가치를 파괴하고 사정기관인 공권력을 사유화한 행위에 대해 대선 후보를 사퇴하고 조속히 수사를 받아야 할 것이다. 추미애.